진정한 여행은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가지는 데 있다란 말이 있습니다. 설레는 봄! 우리는 지금 그 새로운 눈을 뜨게 해줄 아주 특별한 여행을 시작할까 합니다. 지난주 포항에서 삼일운동의 첫 불씨를 지폈던 포항제일교회와 지금은 사라져버린 삼일 만세운동의 현장 여천시장, 그리고 청하시장에서 찾았던 포항 삼일운동의 숨겨진 사연들과 선조들의 뜨거운 애국심을 담았습니다. 하지만 가는 곳마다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었던 포항 삼일운동의 흔적과 기록들, 그리고 그 끝에 찾은 반가운 소식. 송라면 대전리에 가면 포항 삼일운동의 흔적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데, 포항 정신의 횃불, 삼일운동 제이 편. 구한말 여천시장 사진에서 시작된 여행은 이제 송라면 대전리로 향합니다. 과연 이곳에선 어떤 이야기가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드디어 삼일 운동의 흔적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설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예, 마음 설레는 곳이 바로 이 안입니다.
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또, 예.
네, 포항에서 여기를 빼놓으면 안 된다고 해서 꼭 찾아왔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네, 여기 안에 보니까 뭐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여기 대전리 삼 일 어, 유적회에 있는 그 당시에 썼던 물품들이라는 거, 그리고 판결문, 그리고 저기 막 대통령 포상 받은 것들, 하여튼 그런 것들이 전시되어 있는.
대전리 삼일 의거 기념관은 피 끓는 애국심으로 나라를 지켰던 대전리 출신 독립운동가 십사 인의 높은 업적을 기리기 위해 지난 이천일 년 유월에 세워졌는데요. 이곳에 전시된 유물 백여 점은 아직까지도 그날의 뜨거운 함성과 용기를 품고 있는 듯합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둘러보니까 사진도 있고 뭐 생활용품들도 있고 모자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요.
예, 많죠.
어, 이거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예, 그 당시에 뭐 안경 같은 건 변장할 수 있던 어떤 그런 것들도 있을 거예요. 모자라든지, 그리고 또, 어, 그분들이 그, 그 당시에 사시면서 어떤 생활 도구라든지, 한 분은 목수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저기 목수 도구 그런, 그런 것들을 전시를 했고요.
제가 부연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분들이 그 대전리 삼일 운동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삼일 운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삼일 동지회를 조직해서 계속해서 독립운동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제의 감시가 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감시망을 피하기 위해서 저런 안경이라든가 모자를 가지고 변장을 하고 일부는 만주로 가서 또 계속해서 독립운동을 하고 그런 사실이 있었어요.
아.
음.
아, 이 안경이 진짜 실제로 눈이 나빠서가 아니라 변장을 하기 위해서 모자도 쓰고 안경도 쓰고 이렇게 하셨다는 거군요.
그렇지. 음, 음, 음.
근데 안경이 지금 봐도 하나도 촌스럽지 않을 정도로 너무 스타일리시해요.
음.
되게 의사님들이 보는 눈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안경뿐만 아니고 엿제이, 엿장수, 엿장수를 변장하기 위해서 엿장수 가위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지요, 보면은.
<laughs> 네. 아, 아.
예.
저게 그래서 엿장수 가위였군요.
그렇지, 엿장수 가위.
저렇게 큰 가위가 왜 있나 했네요. 근데 여기 설명해 주신 이분은 누구시죠?
아, 이분은 그 이 동네 출신 십사 인의 의사 중에 한 사람인데 안도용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네. 네.
그분의 친손자입니다. 안시호 씨라고 현재 그 유족회의 그 회장을 맡고 계시고 이 기념관을 갖다 관리하면서 방문하는 사람들한테 해설도 해주고 그렇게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죠.
아. 와. 아이고, 영광입니다. <laughs>
후손들에게 누구보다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인물들. 그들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독립만세운동을 전개하다가 체포돼 옥고를 치른 대전리 출신 독립운동가 십사 인입니다. 윤영복과 윤영만, 이준석, 이영섭을 비롯한 열네 명의 의사가 남기고 간 물건들. 그들은 일상생활에 쓰던 도구를 적절히 이용해 일제의 감시망을 피했으며 동지들을 모으고 삼일운동을 전파하는 등 치밀하게 독립운동을 주도하였습니다. 일제의 모진 고문과 옥고를 치른 후에도 이들의 항일운동은 여전히 계속되었죠.
아, 오늘 저희가 하루 종일 다녀봤는데 이제 삼일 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볼 수 있는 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뭐 변장하는 <laughs> 술도 제가 볼 수 있었고 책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 말고는 또 다른 곳도 있을까요?
예, 옆에 가면 옛날 생가를 복원해 놓고 그 당시에 태극기 제작했던 그런 모습이라든지 회의하는 모습을 밀랍 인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기도 하고, 또 그 당시에 교회에 이제 종이 있었는데 그 교회 종을 여기다 기념관에 기증을 해 주셔갖고 종탑을 만들었고, 그 종 <laughs> 옛날에 쓰던 종도 있고, 그리고 네, 그렇죠.
우와. 직접 가서 볼 수 있을까요?
야, 그러면 그쪽으로 장소를 이동해서 한번 설명.
<laughs> 네, 네,
네, 빨리 가봐요.
기념관 옆에 복원된 이준석 생가는 당시 만세운동을 위한 태극기를 직접 제작한 장소라고 하는데요. 이곳에 들어서면 그때의 시간이 되살아나는 듯 합니다.
정말 옛날 모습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독립유공자의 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그러네요. 독립유공자의 집. 어, 여기 인형들도 있어요.
네,
네, 손도 새까맣고 정말 사람의 모습인 것 같아요. 진짜 생생하게 만들었는데요.
네, 그렇죠. <laughs> 음,
네, 근데 이렇게 이준석 의사의 생가를 굳이 복원한 이유가 있을까요?
기념관을 지을 때 그 저기 이준석 손자분께서 이 땅을 어, 기부를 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 생가를 이렇게 다시 복원을 한 겁니다.
한마을에서 열네 명의 삼일 의사가 난 것은 전국적으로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자랑스러운 역사는 대전리 곳곳에 흔적으로 남았습니다. 당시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이준석 생가는 물론이고요. 생가 마당 한편에 우뚝 솟아있는 종탑도 삼일운동 당시의 역사를 더듬어 볼 수 있게 하는 흔적입니다. 그리고 그 흔적은 우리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네, 여기 보니까 아까 태극기를 직접 만들었잖아요. 그 당시에 환경이 진짜 얼마나 열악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 당시에 태극기를 만들려고 이렇게 뭐 색깔이 없으니까 황토로 이렇게 그렸다는 그런 얘기도 듣고요.
네. 황토로 만들었군요.
그 숯으로 만들어 갖고 먹으로 이렇게 갈고, 그다음에 황토 흙으로 빨갛게 이렇게 칠을 하고, 하여튼 그렇게 태극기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어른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진짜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도 그래도 우리나라를 지키려고 이렇게 하신 게 진짜 대단하시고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죠. <laughs>
네. 근데 둘러보다가 또, 어, 좀 신기했던 게 교복을 입고 있어요. 나이가 어리다는 뜻인 것 같은데 학생이 그러면 여기에 이제 가담을 해서 운동을 한 건가요?
이, 이 장소가 그 이준석, 이준업 형제의 집입니다. 그 두 분이 대전리 십사 명의 의사 중에 그 두 분이 포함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의 아버지가 이익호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실질적으로는 이 삼일 운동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신 분이에요.
네. 아.
그리고 거기에 둘째 아들 이준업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안동 보통 사립학교 학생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등사를 한다든가 뭐 독립선언서를 만든다든가 이런 거는 농민들보다도 학생이 더 잘하겠지요.
어.
그래서 그분이 지금 여기 보면은 교복을 입고 이렇게 있는데 저분이 어떤 실질적인 그런 가담을 하시고 나중에 그 삼일 운동이 끝나고 이분은 만주로 도망을 가요.
아.
가족들을 데리고 만주로 가서 결국은 만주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순국을 합니다.
<gasps> 어.
지금도 먼저 그 유족들이 아직까지 못 돌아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여기 이 집이 아주 그, 그러니까 그 독립운동 한 대표적인 이준석, 이준업 씨의 집이기 때문에 생가를 복원해 놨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그 후손들이 땅도 이렇게 기증을 하셨고.
아. 지금의 저보다 훨씬 나, 어린 나이인데도 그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싸웠다는 게 너무 멋있고 존경스럽네요.
그렇죠.
진짜. 네.
선, 선, 그러니까 선지식인이죠. 선지식.
아, 아, 진짜 멋있으세요.
지금 보면.
근데 여기 둘러보니까 좀 의아했던 게 이 초가집이랑 여기 종탑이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 종탑이 여기 왜 있을까요?
예, 그렇죠. 어, 그 당시에 이 교회에 있던 <clears throat> 종이에요. 저 종이.
아.
이제 저 교회 새로 짓고 하니까 그 종을 여기 기념관에 어, 기증을 해 주셔갖고 종탑을 세웠거든요. 그, 그 당시에 이제 동, 동민들 모이라고, 동네 사람 모이라고 종을 치면 모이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상징적인 어떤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걸 <clears throat> 여기다 만들어갖고 종탑을 만들어갖고 이렇게 세워놓은 겁니다.
아. 아, 모을 때 이렇게 종을 쳐서 사람들 다 모으는 거군요. 아, 신기하네요. 지금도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예, 해볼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예, 예, 한번 가볼까요? <laughs>
어, 소리가 <laughs> 생각보다 엄청 커요.
크죠? <laughs>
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다 모일 것 같은 엄청난 소리네요, 정말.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청아한 소리를 내는 종탑은 당시 만세 시위 운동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자니 문득 이 종탑이 원래 있었던 장소가 궁금해지는데요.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저기 뒤에 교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게 제가 들은 대전교회 맞나요?
그렇습니다. 백삼 년의 역사의 교회입니다.
아, 백삼 년의 전통.
예, 예.
직접 한번 보고 싶은데 가도 될까요?
예, 그럽시다.
어, 그럼 보여주세요.
<laughs> 예.
종탑이 원래 있던 자리, 그리고 독립운동을 준비하던 대전리 마을 사람들이 모이던 자리, 대전교회. 이곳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교회가 대전교회입니다.
아, 대전교회.
예.
말로만 듣던 그 교회군요.
예, 예.
어, 근데 백삼 년이나 된 것 같진 않아요. 되게 세련됐는데, 건물이요?
어, 아, 그렇죠.
네.
어, 옛날 건물이 낡아서 천구백팔십칠 년대에 새로 건축을 했어요.
어쩐지 요즘에 만들어진 것처럼 굉장히 세련됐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이 교회랑 독립운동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아, 그, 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부연 설명하자면은 이 대전리 교회는 천구백십삼 년도에 지어졌어요.
네. 아, 십삼 년도?
천구백십삼 년도가 되면 지금부터 백삼 년 전인데 그때 이익호라는 분이 서울에 가서 배재학당에서 공부를 하시고 어, 여기에 내려오셔서 맨 처음 이 교회부터 만듭니다.
네. 네.
서울 배재학당에서 신학문을 공부한 이익호는 천구백십삼 년 대전리에 교회를 세우게 되는데요. 오 년 뒤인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만세운동이 일어나면서 대전교회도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교회의 신도들이 대전리 만세 시위운동의 주축이 된 건데요. 당연히 이곳 교회당에선 독립운동에 관한 수많은 논의가 이뤄졌었죠.
그분이 아까 저쪽에서 본 이준석, 이준업 의사의 아버지입니다.
네, 아버지.
그 아버지가 이 교회의 설립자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 삼일 운동의 모의가 이루어진 거지요, 여기서.
아. 아.
그래서 십사 인의 의사 중에는 대전리 교회 출신이 아홉 명입니다.
아, 교회 신도들이 아홉 명이나 계셨군요.
그렇죠. 예, 예.
아, 어쩐지 그럼 왜 독립투사랑 교회가 무슨 관련이 있을까 조금 의아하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생각하셨죠.
네. 그럼 이 교회에서는 어, 정확히 어떤 일들을 하신 거죠?
이 교회는 그 당시에 이제 교회가 그 상대적으로 다른 사회단체라든가 이런 단체에 비해서 탄압을 덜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감시가 덜, 덜 했거든요.
네.
그래서 교회에서 아까 저기 종을 봤잖아요.
네.
종을 가지고 사람들을 모아서 집회도 하고 또 여기서 독립선언서라든가 태극기도 만들고 또 그 어떻게 청하장난에 누구는 어떤 역할을 하고 또 누구는 어떤 역할을 하고 그런 것을 여기서 다 모의를 하고 의논을 하고 이렇게 했죠.
아. 아.
거사 계획을 했지요.
아.
예.
단순히 지금처럼 그냥 뭐 예배하는 그런 교회는 아닌 거네요. 그쵸?
예배도 하면서 하면서 그 당시에 기독교 중심의 어떤 독립운동이 이루어졌는 거죠.
비록 옛 모습 그대로는 아니지만 대전교회는 대전리에 없어서는 안 될 삼일운동의 기념비적인 건물입니다. 대전리에는 이외에도 삼일운동과 관련된 흔적이 많은데요. 이름만 딱 봐도 알만한 만세교를 지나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도곡숲과 삼일 의거 기념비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가 삼일 의거 기념비입니다.
아, 여기 있었군요. 제가 들어올 때 못 봤어요. 이 마을 분위기에 벌써 빠져가지고 <laughs> 제가 하나만 보고 둘을 못 봤네요.
아, 그러셨어요? 예.
이 기념비는 언제 세워진 건가요?
천구백팔십육 년도 오월 달에 세웠습니다.
청하시장과 송라면 대전리는 삼일운동과 인연이 깊은 곳입니다. 하지만 과거 십사 인의 삼일 의사를 낳은 이곳에 그들의 업적을 기리는 그 어떤 표식도 세워지지 않았다는데요. 이를 애석하게 여겨 천구백팔십육 년 기념비 건립 추진위원회가 결성되면서 두곡숲에 삼일 의거 기념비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돌아보면서 기념비도 봤고 기념관도 봤고 또 생가 그리고 교회까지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전리 사람들한테는 이 삼일 운동이 다른 사람들하고는 좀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아무래도 그렇죠. 저기 포항시에서는 유일하게 만세운동 <clears throat> 했던 지역이 여기 청하 송라 지역이고, 한 동네 십사 인이, 십사 인의 의사 나온 동네는 아마 전국적으로 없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동네 주민들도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자부심이라든지 삼일 정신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깊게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있는 거죠.
당시에 이 동네의 호수가 팔십 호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 팔십 호에서 한 동네에서 열네 명의 의사가 나와서 전원이 다 투옥돼서 실형을 받고 그런 예는 전국에서도 찾아보기 힘들죠.
네. 네. 아.
그래서 이 마을에는 그 후세들도 자라난 애들도 골목에서 놀 때 만세를 부리고 이렇게 다녔어요.
네. 어.
그래서 일본 순사들이 와서 제지를 하고, 그래서 이 동, 우리 영길군에서는 이 동네를 만세촌이라고 해서 그랬어요.
네. 아, 그래서 만세촌.
만세촌. 예.
이렇게 조그마한 마을에서 그렇게 단체로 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집중되어 있는 그런 분위기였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예, 어른들한테 얘기를 들으면, 아버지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그 당시에 이 만세가 일본말로 반자이 돼요.
네.
음, 반자이.
반자이?
반자이 반자이 그러면서
네.
예,
만세 노래를 하고 그랬다는 것이었거든요.
어, 반자이.
예.
반자이,
처음 들어보는.
예.
반자이. 예.
<laughs>
만세, 반자이, 반자이까지.
예.
예.
어,
그러니까 애들, 애들이 그걸 부르고 반자이, 반자이 그러고 그러면 순사들 와서 그러면 도망가, 도망 다니고 막 그렇게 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어.
만세놀이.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지칠 줄 몰랐던 선조들의 독립의지. 대전리 두곡숲 만세광장에서는 지금도 삼일절마다 특별한 기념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난 지 구십여 년이 훌쩍 넘은 지금도 대전리에서는 여전히 그날의 시간, 그날의 역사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연인원이 이천구백 명 정도 됐잖아요. 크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가 그 더 포항의 삼일 운동 사라의 어떤 이의라든가 그런 거를 설명드린다면은 일단은 비폭력적이었어요.
네.
여기 사람들은 기물을 부수고 일본 순사들을 죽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만세를 하면서 우리들의 의사를 표현하는 그런 비폭력적인 운동.
네.
원래 삼일 운동이 공약 삼 장에 보면 비폭력입니다. 그래서 그 공약 삼 장을 그대로 준수하면서 비폭력적인 운동이었고, 두 번째는 기독교 중심이었어요.
아. 네.
포항의 삼일 운동도 마찬가지고 여기 송라 대전리도 마찬가지지만은 요 아까 보신 대전교회하고 청하의 청하교회, 옛날 덕성교회인데 그게 하고 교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 운동이 일어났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세, 그 세 번째는 이 포항이 그 당시에 일제 일본 사람들이 집단 거주지입니다. 항구가 있기 때문에 집단 거주지여서 중앙의 조선 총독부라든가 이런 데서 집중 관리 지역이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군경의 경계가 삼엄하고 이런 게 있는 그런 상태에서 삼일 운동을 했다는 그거에 대해서 포항 사람들의 어떤 강한 독립 정신을 갖다가 아주 역사에서 어떤 길이 좀 그 새겨야 할 것이고, 또 포항 사람들의 어떤 독립 정신, 그거는 다른 어떤 삼일 운동보다도 더 중요하다, 중요하다.
음.
그러니까 그런 것을 갖다가 새길 수 있습니다.
포항 사람들이 이렇게 운동을, 그것도 많은 분들이 이천 명이 넘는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신 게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을에 사시는 어, 회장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마을을 오래도록 이렇게 잘 보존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예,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마을 소개해 주신 것도 너무너무 도움 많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일본의 무자비한 탄압과 삼엄한 경계 속에서도 국권 회복을 위해 당당히 맞섰던 선조들의 애국정신, 그 자랑스러운 역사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우리는 오랫동안 그날을 잊지 않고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사진 속으로 떠나는 포항 근현대사 여행. 오늘은 포항의 삼일 운동이 일어났던 천구백십구 년으로 여행을 떠나봤는데요. 포항에 대해서 몰랐던 것을 알게 된 건 물론이고 우리 선조들의 나라 사랑에 대해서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위원님 어떠셨나요?
예, 저도 아주 오늘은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아, 오늘 특히 그 감명을 받았는 것은 어, 조금 전에 만났던 그 유족 회장, 회장님께서 그 당시 삼일 운동에 가담한 이 지역 사람들이 감시망을 피해서 불구리가 되고 심지어는 옥중의 그 고문의 여덕으로 이 개월 만에 사망하신 분도 두 분 있고 만주로 이주를 해서 영원히 돌아오지 못한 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참 그분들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있고 독립된 국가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사는데 이분들에 대한 대우가 너무 소홀히 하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자책감이 듭니다. 이분들에 대한 역사적인 평가가 제대로 되고 또 나라나 우리 그 시나 이런 관계기관에서도 이분들을 선양할 수 있는 시설이라든가 교육시설, 또 후손들을 돌봐줄 수 있는 어떤 그 지원책 이런 것이 마련됐으면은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는 어떤 사진으로 여행을 떠나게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진 속으로 떠나는 포항 근현대사 여행. 이번엔 사, 사막이다? 속살을 훤히 드러낸 이 민둥산은 과연 어디일까요? 다음 이 시간, 우리가 몰랐던 포항 산림의 비밀이 공개됩니다.